하나 빠졌어요. 얘네 윈디다, 윈디. 아, 윈디 싫은데, 이거. 그 윈디면은 리퍼 들어야 할 것 같은데? 솔전이 궁 털고 리퍼 가야겠어, 이거. 디바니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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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안 보여요, 안 보여. 진영 무너져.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여기 왜 이렇게 멀리 나왔지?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근데 돌아가고 있는 데가 아니야. 그거는 나간 게 잘못이야. 맥 부좋아, 맥 부좋아. 저 메르시 1감아 놓을게요. 우리 죽겠다, 저거. 맥, 잠깐만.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멀어, 멀어. 맥 부좋아, 맥 부좋아. 이건, 잠깐만. 안 살려도 돼, 안 살려도 돼, 이거 안 살려도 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죽었다, 죽었다.
메르시컷 메르시컷 메르시컷.
메이 봐요, 메이. 메이 봐, 메이. 메이 봐, 메이. 우리 솔저 죽는다. 메이, 메이, 메이. 죽었고. 아, 일단 부활 아껴봐요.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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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깨졌어요. 우리 자폭이야, 자폭. 디바 살렸어. 나이스. 뻘궁이야, 뻘궁이야.
야타 보는 중 야타 보는 중.
아, 맥 감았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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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리퍼 개피. 원숭이 1 감아놨어. 네. 디바니만 살리자, 디바 먼저.
어우 씨발 존나 아파.
디바 1 감을게요. 초월 왔어. 나이스 잘. 들어갔다. 디바 따라갔어. 디바가 디바 따라갔어. 나와, 나와, 나와. 그냥 나와요. 디바 부좋아.
공격력을 올려드려.
다리 하나 왔어요. 정면 너프, 정면 너프. 오른쪽 전진 쪽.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메르시 안 죽어, 메르시 안 죽어.
아이고. 메르시컷 메르시컷 메르시컷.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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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무슨 자리야 보자, 자리야. 죽었어요. 부활 있어, 부활 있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부활 있어. 원숭이 죽으면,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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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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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원숭이 살려야 돼, 원숭이 살려야 돼. 메르시 봐줘, 메르시 봐줘. 우리 메르시 봐줘요. 우리 메르시 봐줘. 맥님 나와봐요. 뒤로, 뒤로. 맥님 뒤로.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많이 붙어. 시간을 못 기다려.
내 궁으로 버텨줄게.
아, 천천히, 안전하게, 안전. 일단 안전하게. 쟤네 오는 거 봐서. 왼쪽 왠지 치고 올라오는 것 같은데 얘네 안 보여요.
왼쪽?
아, 윈스 있다. 오른쪽에 윈스 있다. 오른쪽에 윈스 있다. 솔저 1가만 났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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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우리 솔저 보자. 윈스 보자, 윈스 보자, 윈스 보자, 윈스 보자, 윈스 보자. 짤, 짤. 우리 메르시, 우리 메르시, 우리 메르시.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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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이고, 안 보여. 힐러, 우리 힐러 다 물렸어. 우리 힐러 다 물렸어. 힐러 다 물렸어.
시스템 정상 작동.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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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 솔저 죽겠는데? 아, 아이고, 아깝다. 우리 원숭이 비비고 있어요. 맥님 나오자마자 석양 열어할래 죽을 것 같은데? 맥님 죽었고. 이거 바로 살려요, 그냥 가서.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부활, 나이스 부활, 나이스 부활, 나이스 부활.
대가를 치를 뿐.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디바 깼어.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나이스, 나이.
1라 종료.
잘 밀어야 돼, 근데. 막히는 어떻게 막았는데요? 어떻게 뚫냐, 아버지.
2명 동시 점수 0.